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로 오른쪽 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함이라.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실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와 모세와 그의 신과 사람들에게 이르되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신 본문 말씀은 화목제 규례 마무리를 하시면서 제사 제도에 관한 마지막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먼저 화목제 규례에 대해서, 화목제는 아시는 대로 막힌 담을 허는 그런 제사입니다. 환경에서 막힌 담, 사람과의 사이에서 막힌 담, 하나님과 사이에서 막힌 담이 뚫렸을 때 감사하면서 드리기도 한 제사이기도 하고, 또 막힌 담이, 막힌 담이 뚫어지기를 소원하면서 드리는 제사이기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으로 드리기도 하는 것이 화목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뚫리는 그런 것에 해당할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생기는 다양한 일들 속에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화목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제사자가 음식을 먹는데 참여하고 또 함께 나눈다고 하는 특징이 화목제에 있습니다. 번제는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다 태웠고요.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는 제사장만 그 음식을, 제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는 유일하게 제사자가 음식을 함께 먹을 수 있었고, 함께 먹는 정도를 넘어서서 제사자가 그걸 주도적으로 먹으면서 가족과 함께 먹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을 초청해서 먹기도 했던 것이 화목제입니다. 이것은 마치 집안에 잔치가 있을 때 교회 식구들과 떡을 나누는 것과 흡사한 그런 형태가 되겠죠. 하지만 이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주도적으로 음식을 먹다 보니까 잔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는 그런 생각이 빠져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화목제도 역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비록 음식을 제사자가 주도적으로 먹고 나누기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드린 그 음식을 다시 주시는 것임을 잊지 말고 화목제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화목제가 돼야 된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화목하고 있는가, 이 사실을 화목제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과 더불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화목제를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은 지금까지 말씀하신 다섯 가지 모든 제사에 대한 마지막 정리의 말씀입니다. 일 장 이 절에서 시작된 오대 제사에 관한 말씀이 칠 장 삼십팔 절에서 다 마치고 있고, 이것은 실제 제사를 하는 제사 행위에 관한 어, 그런 내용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오대 제사를 드리라 하고 시내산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실제로 제사장들이 위임식을 하고 제사를 드리는 얘기는 뒤에 나오고요. 오대 제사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만 모여있는 것이 일 장에서 이 칠 장 삼십팔 절까지의 내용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제사의 제도를 주셨는데, 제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기 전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사이 관계가 없었지만 제사 드림으로 이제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제사는 무엇인가? 예배가 가장 제사와 유사한 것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기 때문이지요. 제사의 규례가 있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예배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질서가 있지요. 규칙이 없는 자유로운 예배는 자유롭다기보다는 자칫 잘못하면 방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재배, 그 예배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게 되는 것이죠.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끈이었기 때문에 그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걸 확인하고 영원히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제사는 영원으로, 영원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었고 하나님과의 관계 출발점이었죠.
제사의 규례가 많다고 뭐 이렇게 복잡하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제사는 다섯 가지밖에 없지요. 그렇게 어려운 부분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자세하게 생각하고 살펴보지도 않고 복잡하다고, 뭐 그렇게 복잡하냐고 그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 가운데 제사가 다섯 가지라는 것도 잘 모르고 그 중에 이름이 뭔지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레위기를 보지 않았다면 고대 제사가 있는지 고대 제사가 뭘 말하는 건지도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예배가 어렵다, 힘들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지루한 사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예배에 대해서 무지하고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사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 우리들을 위한 것이죠. 마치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인심을 쓰는 그런 자세로 예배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예배가 있음을 얼마나 감사해야 되는지를 깨닫고 감격함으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배는 우리를 올가매는 줄이 아니라 우리를 하늘에 들여올리는 하나님과 연결고리를 갖게 하는 생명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의 힘을 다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듯이 오늘날 우리에게 예배를 명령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관계 맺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고 예배할 수 있음을 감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화목제를 통해서 다시금 평화를 회복하고 화목해야 됩니다. 번제로부터 시작된 모든 제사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존재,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번제가 있어서 감사해야 되고, 우리 일상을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소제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우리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속죄제를 드릴 수 있고 다른 이에게 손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보상하며 속건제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 이런 다섯 가지의 종류의 제사의 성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두 다 섞여 있고 다 담겨 있습니다. 이런 예배를 우리가 감사하고 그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와 관계를 맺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누가 그리스도인이 아닌 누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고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관계를 맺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제사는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로 그냥 제껴놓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 함께 형성되어 있는 그것을 깨닫게 하는 좋은 도구가 되는 것이 이 이스라엘의 제사 제도지요. 예배를 우리가 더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것이 제사 제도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다는 것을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제사제도의 마무리를 통해서 제사가, 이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가 예배에 함께 있음을 우리가 그 의미로 기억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과의 연결고리를 갖고 영혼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신 놀라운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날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아름답게 복되게 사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한날의 삶을 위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